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십 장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우매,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돌들을 떠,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함께 보겠습니다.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혹시 한강의 기적이라는 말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 무슨 말입니까? 한강의 시, 기적 무슨 말이죠? 어, 육이오라는 가슴 아픈 우리 민족 상잔의 비극적인 사건을 경험한 지 불과 칠십 년도 되지 않은 이, 어, 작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어, 세계에서 이루어낸, 어, 놀라운 기적들, 어, 놀라운 업적들을 이렇게 말하는, 어, 그렇게 일컬어서 이렇게 한강의 기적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 우리나라가 그렇게 한강의 기적과도 같은 그러한 일들을 이렇, 이렇, 일궈낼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되십니까? 어, 어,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이 만, 많이 맞물려 있겠지만, 어, 제가 생각하기로는, 어, 바로, 어, 인적 자원을 개발하는 것을, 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다, 했기 때문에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사람이라면 최소한, 어, 자기 이름과 어떤 그 기본적인 것들은 최소한, 최소한 글자를 쓰고 읽으면서 자기 생각을 드러내면서 또 자기 주도적인 삶을, 어, 살아야 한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이, 어, 주-, 이제, 어, 전쟁의 비극을 겪었, 겪은 이후에 우리나라의 국민들의 살, 삶 가운데 그런 생각들이 많이 생겨났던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어, 실제로 그렇게, 그렇게 생각했던 그런 가치들, 그렇게 품었던 가치들은, 어, 대한민국, 대한민국이라는 세계에서의 가장 작, 작디작은 이 나라를 문맹률이 가장 나, 문맹률이 가장 낮은 나라라는, 그리고 또 학구열이 정말 뜨거운 나라라고 하는 그러한 타이틀로 이렇게 불려지도록 그렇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요즘 사람들이 다들, 어, 너무 똑똑하고요. 너무 이제 고학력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점점 사회는 어떻습니까? 어, 어떻게든, 어, 자신의 지성적인 모습들을 들으면, 드러내면서, 어, 손해보지 않, 않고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지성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 마음 자체는, 어, 나쁜 것이 아닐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인간을 또 그렇게 특별하게 만드셨습니다. 어, 다른 만물들과는 다르게, 어, 그렇게 특별하게 만드셨습니다. 어, 그러나 하나님께 지음받은 지성적, 지성적인 존재인 우리는 과연, 과연 그 어떤, 어떠한 가치를 붙잡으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가치를 붙잡으면서 그렇게, 어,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 성도가 어, 범할 수 있는 어리석음과 또 그 결과는 무엇이고 진정으로 지혜, 지혜로운 삶, 우리가 성도가 어, 추구해야 할 진정으로 지혜로운 삶이란 어떠한 것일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도록 그렇게 말합니다. 먼저 어리석음, 먼저 마, 어, 생각해 볼 것은 어리석음의 핵심은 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많이 들었고 잘 알고 있는 그 잠언의 말씀, 잠언의 말씀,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구 장 십 절의 말씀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하는 정말 유명한 말씀이 있죠. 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는데, 어, 하나님을 경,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에서 나온 어, 세상의 인문학적인 나온 것은 어, 그렇게 어, 하나님께서 말하고 있는 진정한 지혜와는 동떨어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그것들은 하나님이 주는 지혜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리석, 어리석은 것입니다. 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게 하고요, 자신을 높이게 합니다. 인문학이 그렇습니다. 어, 인문학을 배우면서 어, 인문학이 어, 인, 인문학이 어디서 기인한 겁니까? 인본주의에서 기인한 겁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인본주의는 철저히 인간 중심입니다. 어, 인간이 제일 높고 존엄하고 제일 최고다. 굳이, 우, 굳이 우리가 신에게 의지하고 신을 향해서 이렇게 바라볼 필요가 있느냐? 어, 우리, 우리의 어떤 가지고 있는 것들로도 얼마든지 세상을 살아갈 수 있고, 어, 굳이 신, 우리의 인생에 신이라는 존재 필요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도록, 어, 그렇게 생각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의 지혜라는 것이죠. 어, 그렇게 가끔 세상의 가치들은 어, 그렇게 어, 내 삶에 이렇게 스리슬쩍 들어와서 어, 어, 하나님이라는 존재, 어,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어, 내가 생각하지 못하도록, 어, 망각해버리도록, 어, 멀리해버리도록 그렇게 어, 내 생각과 내 모, 모든 것들을 조작하려고 그렇게 시도를 합니다. 어, 어, 그런 것에서 어, 우리는 어, 아, 그래, 생각, 세상의 지혜들, 그 세상에서 그렇게 좋, 좋다고 하는 그 지혜들, 아, 나도 좀 배워볼까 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 무엇이 진짜 진정한 지혜인지, 어, 무엇을 따라가는 것이 진정한 지혜자로서 사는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어, 하나님이 주신 지혜 붙잡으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적은 우매가 지혜로운 삶 전체를 더럽힐 수 있습니다. 죽은 파리가 향기름에서 썩는 냄새가 나도록 그렇게 만들듯이 적은 우매가 우리의 삶을 악취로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어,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더러운 죄에서 건짐을 받지 않았습니까? 죄라는 그 더러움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죄, 어, 그렇게 건짐을 받았습니다. 어, 더러움에서 건짐을 받은 그 성도가, 어, 예수님을 통해서 그렇게 건짐을 받은 성도가 또다시 자신을 어떻게 그 더러움이 있는 것을 접함으로 다시 더러워질 수 있겠습니까? 더러, 물론 우리의 연약함으로 더러, 더러워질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어, 우리의 주어진 원래 원칙대로라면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시고 그렇게 따라오라라고 하신 그 말씀을 지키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어, 삶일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유혹을 거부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께서 제, 보여주신 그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그렇게 진리로 이끌 것입니다. 이끌고 계십니다. 이미 이끌고 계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고전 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을 보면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을 보면요. 어, 십자가를 통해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의 지혜를 유대인은 불편하고 거리끼는 것으로, 그리고 어, 이방인들은 미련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어, 그러나 그들의 이런 행동은요, 세상의 지혜를 붙드는 아주 어리석은 것입니다. 세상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자기를 부인하면 소외당하고 남을 위해 십자가를 지면 다 빼, 빼앗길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이 논리가 맞습니까? 자기를 부인하면 너희가 사회에서 매장당할 거야, 소외당할 거야. 남을 위해서 십자가를 대신 지면 네가 가진 것조차 다 빼앗길 거야 라고 그렇게 말하는 세상의 논리가 맞습니까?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의 머리는 우리의 머리는 우리의 머리는 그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하게 말을 합니다. 아유, 당연히 틀렸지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상에서는 일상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마주하는 우리 내면의 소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 내면의 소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 그래, 뭐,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는데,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는 알겠는데, 하, 사람 사는 게 쉽지가 않네. 하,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라는 그러한 생각을 어, 은연중에 우리가 하면서 그렇게 생, 사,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대로 우리의 행동이 어, 은연중에 나타나고 있는지는 있지는 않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름없이 철저하게 나 중심적으로 어, 손해보지 않으려고 그렇게 발악하면서 살고 있는 모습들을 어, 종종 보게 됩니다. 어, 어떤 어떤 다른 다른 분들을 향해서 제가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실제적으로 저만 보더라도 어, 어, 어떤 그 뭐 예를 들어서 어, 평일날 월요일에 쉬는 날에 어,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가볼 가려고 하는데 어, 목적지가 정해진 목적지로 가는데 중간중간에 차들이 막 끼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아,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라고 하는 그 생각들 속에서 결국 이제, 이제 악한 악한 생각들을 나도 모르게 저도 모르게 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순간순간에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것들이 너무 많다라는 것들이 생각이 드는 것이죠. 어, 손해보지 않으려고 이렇게 어, 세상의 지혜를 붙잡으면서 이렇게 발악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우리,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 뭐라고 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까? 어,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마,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 무엇이 유익하리요.
세상의 상식이 말이 되지 않는 삶이라고 그렇게 단정을 짓고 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의 방식 속에 오늘 방금 읽었던 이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에 이 십자가를 따르는 삶, 삶, 이 삶의 방식 속에 영적 생명력이 넘쳐 흐릅니다. 생명의 원천이신 주님의 지혜를 붙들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공중권세 잡은 사단의 지혜를 따르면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유한한 인생 가운데 맞이하게 될 죽음과 그 멸망당할 그 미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주 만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면 만물의 근본이신 그분 안에서 영원토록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세상 나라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세상 나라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할 것입니다. 어, 세상 나라에 속해서 세상의 지혜로 살아가는 자는 어리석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삼 장 십구 절은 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세상의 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이들을 향해서 그들은 스스로 꾀에 빠져서 후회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한 일이 도리어 자신을 해롭게 하고 자신을 상하게 하고 그렇게 죽이는 일이 되고 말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일에 어, 힘써야 할 것입니다. 어, 부끄러울 것이 없는 지혜자로서 하나님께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어, 그렇게 할 때 어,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실 것이고요. 그 기업을 우리가 받아서 어, 그 세상이 주는 어떤 성공과 어떤 그런 그런 그런, 그런 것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그 기쁨과 그 감격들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소망, 소망하기는 오늘 하루의 시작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세상의 가치가 아닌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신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고 성육신하셔서 몸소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십자가의 길을 어, 그 가치를 붙잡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가치를 붙잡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라는 이 기도 제목이 저희의 입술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어, 기도하면서 또 하루를 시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이, 세상은 어, 끊임없이 세상 하나님이 없는 그 인본주의의 방식대로 어, 자신의 성공을 어, 추구하며 그렇게 하나님 없는 철저한 그런 하나님이 배제된 사, 어, 상황에서 그렇게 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러나 어, 우리가 가져야 할 생각과 어, 우리의, 우리의 삶의 모습은 그것이 아닌 줄 믿습니다. 어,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을 더욱더 더욱더 붙잡도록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어, 무가치한 것들에 어, 시선을 빼앗길 것이 아니라 어, 당장은 내 눈에 보기에 어, 세상의 것이 더 어, 지혜로워 보이고 어, 더, 합, 더 합리적인 것이라고 여겨질지라도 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삶대로 십자가의 길을 가며 그렇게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맺으라 하신 그 열매들을 풍성하게 맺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상급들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어, 지혜로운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지혜로운 삶을 오늘 하루도 그렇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의 모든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 붙들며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여서 그렇게 어, 넉넉하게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